희망친구 여러분, 사호선 사백이십 편성의 송존입니다. 오늘 게임은 쿠키와 킹덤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쿠키 두 마리가 떴는데요. 그리고 멜로우 버니 쿠키하고 레몬맛 쿠키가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멜로, 멜로우 버니 쿠키는 칠월 이일 날에, 레, 레몬맛 쿠키 뽑기는 칠월 삼일 날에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이제는 약속의 파, 파빌리온에 드, 들어가면 이렇게 들을 수 있어요. 이제 입니다. 멜로우 버니 쿠키입니다. 이번에는 많이 모으긴 했는데 이십사 개나 십오였는데 그럼 이십사로 천 원 바뀌었죠. 그러니까 시작해 보자 할 건데 몇 개나 나온지 시작해보죠. 자, 여기서 여기서 잘 나오는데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눌러보면 나오는데 사십사예요. 그러니까 영십 퍼센트 시작인데 위에서 더 많이 못 깨니까 이전에 더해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눌러보면 뭐 더 많이 올라가잖아. 이렇게 더 올려볼게요. 그래서 이미 나올 것인지. 그래서 음, 육백이십이는 괜찮을 것 같죠? 그러니까 하나 더 있죠? 아니다. 이제 이제는 겁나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더 많이 모으면 점점 올라가겠죠? 잠시만요. 이제는 이제 삼 편이지만 다음에 하편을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힘에서 이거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열여덟 번이어서 한 팔 일 날에 기다려야 되겠네요. 이건 하고요. 그래서는 몇 번에서 팔 일 날에 시작하냐면 팔 일 날은 구 일 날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구 일 아니면 십 일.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될 거예요. 이 너무나 안 좋지만 쿠키가 삼 편은 이제 삼 편에 나왔었, 여기서 삼 편에서 나왔었던 파, 파빌리온 있잖아요. 골든예티 쿠키가 바로 떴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미 나오지 않지만 너무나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건 해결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벤트가 많이 돌아오지 않는데, 그러니까 자, 잠시만요. 약간은 아, 이걸 해야겠다. 이걸 모아놔야 돼.
새파란 한.
그래서 아, 아, 왜 간장을 들어갔지? 이거를 보니까 아하, 이거는 조금은 잘 낫네요. 이번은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뽑, 뽑기 영상은 레몬맛 쿠키 뽑기 영상입니다. 하지만 다음에 멜로, 멜로 쿠키 약속의 파빌리온 하편에 돌아오겠습니다. 오, 오늘의 뽑기 영상에서 만나요.